자, 십일 번입니다. 아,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삼의 값이 얼마냐 뭐 이런 얘기죠. 어, 에프엑스는 일 차 함수이다 라고 얘기했어요. 그리고 지엑스는 엑스에프엑스의 부정적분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죠. 그러면 지엑스는 뭐 에프엑스가 일 차, 여기 이 차의 부정적분이니까 삼 차가 되겠군요. 그리고 f prime x 더하기 g prime x가 이게 된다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한번 봅시다. 에프엑스는 ax 플러스 b라고 돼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지엑스는 integral x에다가 ax 플러스 b 한 거를 부정적분 한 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자, 그러면 여기 f prime x 하면 a만 나오겠죠. 그 다음에 g prime x를 하면 역시 ax 제곱 플러스 bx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. 근데 얘가 근데 얘가 두 개를 더하면 뭐가 되냐면 f prime x하고 g prime x를 더하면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a가 되는데 얘가 누구하고 똑같아야 되냐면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사하고 똑같아야 돼요. 그럼 당연히 a는 얼마야? a는 사겠고 b는 얼마야? 당연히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아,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런 얘기잖아요. 그러면 에프 삼은 얼마예요? 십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예, 십이 됩니다.